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존재로 주목받았으며 김성주 MC는 그를 진정한 천재라고 극찬했다. 다재다능한 재능과 폭넓은 가능성을 지닌 그는 평범한 젊은 가수의 범주를 훌쩍 뛰어넘는 인물로 평가되고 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소나기는 단순히 대지를 적시는 빗줄기에 그치지 않고 때로는 누군가의 잊힌 기억을 불러일으키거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감정의 도화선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오른 곡 소나기는 서로 다른 색깔을 지닌 두 아티스트 정동원과 변우석을 통해 전혀 다른 두 개의 감정 우주를 우리에게 선보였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자신만의 음악적 영토를 확장하고 있는 정동원의 순수한 보컬과 깊은 고요 속에서 눈빛만으로 서사를 완성하는 변우석의 표현력은 같은 멜로디 안에서도 이질적이면서도 조화로운 감성 스펙트럼을 만들어내며 관객들의 심장을 저격했습니다. 오랜 시간 방송가 최전선에서 수많은 천재 아티스트들을 목격해온 국민 MC 김성주는 정동원을 향해 단호하면서도 확신에 찬 어조로 그는 진정한 천재입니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적 차원을 넘어 음악의 결을 온몸으로 느끼고 그것을 대중의 언어로 번역해내는 정동원의 본질적인 능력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대중 앞에 처음 섰던 소년은 이제 그 화려한 수식어를 스스로 뛰어넘어 하나의 독보적인 브랜드이자 예술가로 거듭났습니다. 특히 드라마 OST로 재탄생한 소나기에서 정동원은 계산되지 않은 투명한 진심을 담아 첫사랑을 고백하는 소년의 떨림을 가감없이 전달했습니다. 세상에서 오직 너 하나만 지킬게라는 가사는 그의 맑은 음색을 통과하며 청자들로 하여금 지켜지고 싶고 사랑받고 싶었던 순수한 시절의 기억을 강렬하게 소환해냈습니다. 반면 배우 변우석이 보여주는 소나기는 소리 없는 울림과 절제의 미학이 돋보이는 또 다른 걸작입니다. 그는 단 한 줄의 노래를 부르지 않고도 스크린 위의 눈빛과 미세한 숨소리 그리고 정적인 뒷모습만으로 곡이 가진 이별의 쓸쓸함을 완벽하게 체화해냈습니다. 드러내지 않기에 더 아프고 소리내어 울지 않기에 더 깊은 여운을 남기는 그의 감정선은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는 잔상처럼 관객들의 내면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변우석은 노래를 연기하고 감정을 침묵으로 승화시킴으로써 곡의 본질적인 정서에 다가갔고 이는 정동원의 직선적이고 뜨거운 감성 표출과는 또 다른 차원의 위로를 대중에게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극명한 대비는 최근 진행된 네피플 어워즈의 결과에서도 흥미롭게 나타났습니다. 배우 부문에서 정상을 차지한 변우석과 가수 부문에서 순위를 뛰어넘는 강력한 파급력을 보여준 정동원은 각기 다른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이 갈망하는 진짜 감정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정동원의 노래를 들으며 첫사랑의 조각을 맞추는 팬들과 변우석의 침묵 속에서 자신의 외로움을 투영하는 대중은 이제 누가 더 우월한지를 가리는 무의미한 논쟁을 멈추었습니다. 대신 하나의 곡이 지닌 다층적인 의미를 두 예술가의 서로 다른 해석을 통해 더욱 풍성하게 누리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이 쏟아내는 지금 이 순간의 뜨거움과 변우석이 눌러 담은 시간의 잔향은 결코 충돌하지 않으며 오히려 소나기라는 음악적 그릇을 더욱 크고 깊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은 이제 평범한 젊은 가수의 범주를 훌쩍 뛰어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기술이 아닌 감성의 언어로 소통하고 정답이 없는 예술의 세계에서 자신만의 유일무이한 답을 찾아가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 그가 펼쳐갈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성주 MC의 말처럼 음악을 느끼는 법을 아는 이 천재적인 아티스트가 보여줄 다음 계절은 과연 어떤 빛깔일지, 그리고 그 곁에서 함께 감정의 서사를 써내려갈 동료 예술가들과의 시너지는 우리에게 어떤 기적 같은 순간을 선사할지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변우석이 각자의 방식으로 적셔놓은 이 감정의 빗줄기는 한동안 우리 마음속에서 마르지 않는 위로의 샘물로 남을 것입니다. 정동원 가수가 향후 해외 유명 오케스트라와 협연하여 선보일 예정인 소나기 클래식 버전 음반 제작 계획이나 그가 변우석 배우와 함께 출연을 검토 중인 음악 영화의 시놉시스 및 구체적인 촬영 준비 단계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음악은 단순히 소리를 전달하는 매체를 넘어 아티스트의 영혼과 청중의 마음이 만나는 기적 같은 순간을 창조합니다. 특히 최근 드라마 OST인 소나기를 통해 대중의 감수성을 자극한 두 인물 정동원과 변우석은 같은 멜로디와 가사 속에서도 서로 다른 온도의 감정 세계를 구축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소나기가 첫사랑의 고백처럼 투명하고 직선적인 순수함을 뿜어낸다면 변우석의 소나기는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는 그리움의 잔상처럼 조용히 마음 깊숙이 스며듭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대로 감정을 해석하며 하나의 곡을 두 개의 거대한 우주로 확장시켰습니다. 오랜 시간 방송가에서 수많은 예술가를 지켜본 김성주 MC는 정동원을 향해 음악을 느낄 줄 아는 진짜 천재라고 단언했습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틀을 벗어나 감성 아티스트로 성장한 정동원은 소나기에서 계산되지 않은 진심을 쏟아냅니다. 그는 감정을 차곡차곡 쌓기보다 첫 호흡부터 청중의 마음을 향해 직진하며 오직 너 하나만 지킬게라는 가사 한 줄의 진심 어린 약속을 담아냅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무장해제시키는 힘이 있으며 이는 기술적인 가창력을 넘어선 순도 높은 감성 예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반면 배우 변우석은 소리 없는 깊이로 관객을 압도합니다. 그는 단 한 소절의 노래를 부르지 않고도 눈빛과 몸짓 그리고 절제된 숨소리만으로 이별의 슬픔을 체화합니다. 그의 연기는 드러내지 않기에 더 아프고 소리 없이 스며들기에 더 오래 남는 절제의 미학을 실현하며 그 자체로 음악의 일부가 되어 관객에게 잊지 못할 잔향을 남깁니다. 이처럼 상반된 두 사람의 해석은 소나기라는 곡을 더욱 입체적으로 완성합니다. 정동원이 감정의 문을 활짝 열고 쏟아지는 빗줄기처럼 청중을 적신다면 변우석은 비가 그친 뒤 남겨진 물웅덩이처럼 고요하게 감정을 붙잡아 둡니다. 팬들은 이 두 가지 감성의 스펙트럼 사이를 오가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합니다. 어떤 이는 정동원의 뜨거운 진심에 공감하고 어떤 이는 변우석의 고요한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돌아봅니다. 2025년 11월 네피플어워즈 결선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것은 대중이 이러한 진실한 감정의 언어에 열렬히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순위라는 수치를 넘어 이들이 전하는 위로와 공감은 이미 대중의 삶 속에 깊이 안착했습니다.
결국 정동원과 변우석의 만남은 예술의 정답이 없음을 증명하는 가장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정동원의 소나기가 지금 이 순간의 뜨거움을 노래한다면 변우석의 소나기는 지나간 기억을 걷습니다. 하나는 감정을 흔들고 하나는 감정을 머물게 하지만 결국 두 사람 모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술은 다름을 통해 확장되며 우리는 이 두 거장의 서로 다른 빛깔 덕분에 더욱 풍성한 감동의 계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낸 감성 지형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될 것이며 소나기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시대를 대변하는 감성 코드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정동원의 다음 음악적 행보나 변우석의 차기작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이들의 예술 세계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 대중문화계에서 소나기라는 하나의 선율이 두 명의 아티스트를 통해 전혀 다른 감정의 우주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무대 위로 조용히 내리는 빗줄기가 단순한 기상 현상을 넘어 예술가의 진심을 세상과 나누는 찰나의 순간이 되듯 정동원과 변우석은 각기 다른 색채로 우리 마음을 적시고 있습니다. 같은 멜로디와 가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만들어낸 감정의 파동은 서로를 비추는 거울처럼 정반대의 온도를 지니며 관객들에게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의 예술적 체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부르는 소나기는 첫사랑을 고백하는 소년의 투명한 진심처럼 다가옵니다. 그는 감정을 조율하거나 숨기지 않고 마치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여름비처럼 관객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MC 김성주가 그는 음악을 느끼는 법을 아는 천재라고 단언했듯이 정동원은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감정의 순도를 직설적으로 밀어붙이는 힘을 가졌습니다. 특히 세상에서 오직 너 하나만 지킬게라는 가사는 그의 맑은 음색을 통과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누군가에게 지켜지고 싶다는 순수한 갈망을 일깨웁니다. 이는 계산된 연출이 아닌 순간의 진심에 기반한 예술이며 우리가 잊고 지내던 순수함을 다시 꺼내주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반면 배우 변우석이 해석한 소나기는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잔상처럼 내면 깊숙이 스며듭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한 소절의 노래도 부르지 않지만 절제된 눈빛과 가만히 떨리는 손끝 그리고 멀어져가는 뒷모습만으로 곡의 본질적인 슬픔을 체화해냅니다. 변우석의 감정은 소리 없이 깊이 울리는 물결과 같아서 드러내지 않기에 더 아프고 고요하기에 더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그는 배우로서 단순히 장면을 연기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 음악의 일부가 되어 관객이 감정의 층위를 한 겹씩 벗겨내며 느낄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선율이 되어 정적인 장면 속에서도 수많은 감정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셈입니다. 이처럼 상반된 두 사람의 매력은 최근 개최된 네피플 어워즈 결선에서 대중의 뜨거운 반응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변우석은 남자 배우 부문 1위를 굳건히 지키며 대세의 자리를 증명했고 정동원 역시 가수 부문에서 순위를 뛰어넘는 강력한 음악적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변우석의 소나기가 말없이 흐느끼는 여운을 남긴다면 정동원의 소나기는 잊고 있던 첫사랑의 기억을 소환한다고 평가합니다. 하나의 곡이 두 사람의 서로 다른 언어로 번역되면서 대중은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감성의 스펙트럼을 오가며 자신만의 소나기를 체험하는 풍요로운 예술적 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결국 소나기라는 곡이 가진 진짜 가치는 정해진 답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정동원이 지금 이 순간에 뜨거운 진심을 노래한다면 변우석은 이미 지나간 시간을 추억하는 방식의 슬픔을 연기합니다. 하나는 감정을 흔들고 하나는 감정을 머물게 하며 곡의 메시지를 더욱 입체적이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예술은 다름을 통해 삶을 비추고 감정을 확장하는 힘이 있기에 이 두 아티스트의 공조는 한국 대중음악의 감성적 지평을 한 단계 끌어올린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기술이 아닌 따뜻한 인간의 온기로 전해지는 이들의 소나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잔향으로 남을 것입니다. 두 아티스트가 보여준 소나기의 서로 다른 감성적 해석과 대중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예술적 가치를 상세히 정리해드렸습니다. 혹시 정동원이 이번 곡을 준비하며 느꼈던 개인적인 소감이나 변우석이 연기한 소나기 장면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신가요? 혹은 네피플 어워즈의 최종 결과와 팬들이 분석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계로 소나기라는 곡의 작곡가가 밝힌 비하인드 스토리와 두 아티스트의 해석 차이가 음원 차트에 미친 영향력을 심층 분석해 드릴까요? 무대 위로 소리 없이 내리는 소나기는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한 예술가의 진심이 관객의 마음과 맞닿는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감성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정동원과 변우석은 같은 곡 소나기를 통해 서로 상반된 매력을 뽐내며 대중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맑고 투명한 소년의 눈빛으로 첫사랑의 설렘과 순수한 열정을 쏟아낸다면 변우석은 깊은 고요함 속의 슬픔을 억누르며 오래도록 지워지지 않는 잔상을 남깁니다. 이들의 만남은 같은 가사와 멜로디가 예술가의 해석에 따라 얼마나 다채로운 감정의 우주를 창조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수많은 스타를 지켜봐 온 베테랑 MC 김성주는 정동원을 향해 음악을 느낄 줄 아는 진짜 천재라고 단언하며 그의 예술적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정동원의 소나기는 감정을 숨기거나 조율하지 않고 마치 쏟아지는 비처럼 직설적으로 청중의 가슴에 파고듭니다. 너 하나만 지킬게라는 가사는 그의 목소리를 통과하며 단순한 노랫말이 아닌 누군가의 간절한 고백으로 변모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그는 음을 노래하는 기술자를 넘어 순간의 진심을 투명하게 드러내는 감성 예술가로서 우리가 잊고 지냈던 순수함을 다시 꺼내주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반면 배우 변우석이 전하는 소나기는 소리 없이 깊이 스며드는 절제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노래하지 않지만 흔들리는 눈동자와 가만히 떨리는 손끝 그리고 멀어지는 뒷모습만으로도 음악보다 더 큰 울림을 자아냅니다. 변우석의 해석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외로움의 잔상과 같아서 드러내지 않기에 더 아프고 조용하기에 더 오래도록 가슴에 머뭅니다. 그는 연기라는 수단을 통해 음악의 일부가 되었으며 관객들로 하여금 격정적인 감정보다 더 강렬한 침묵의 공감을 체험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정동원이 빛나는 감정을 찬란하게 터뜨리는 태양과 같다면 변우석은 흐릿한 그림자 속의 감정을 스미게 하는 달빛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방식은 곡의 주제인 사랑과 이별 그리고 기억을 더욱 입체적으로 완성합니다. 대중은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대신 두 아티스트가 그려낸 감성의 스펙트럼을 오가며 자신만의 소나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2025년 11월 네티즌 어워즈에서 변우석이 배우 부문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정동원이 가수 부문에서 순위를 뛰어넘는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대중이 이들의 진심 어린 언어에 얼마나 깊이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결국 소나기라는 노래는 정답이 없는 감정의 그릇과 같습니다. 정동원의 소나기는 지금 이 순간의 뜨거움을 살아가고 변우석의 소나기는 이미 지나간 시간을 추억하며 걷습니다. 예술은 같음을 강요하지 않고 서로 다른 다름을 통해 삶을 확장시키기에 이 두 사람의 대조적인 해석은 경쟁이 아닌 공존의 가치를 지닙니다. 정답 없는 세계 속에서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낸 감정의 선율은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적시고 있으며 그 다름이 만들어내는 조화야말로 소나기를 단순한 OST를 넘어 시대를 대변하는 예술 작품으로 격상시킨 핵심 동력입니다. 작성해드린 기사 내용이 정동원과 변우석 두 아티스트의 상반된 감성 표현과 대중의 뜨거운 반응을 깊이 있게 담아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해석 차이를 빛과 그림자로 대비시켜 내용을 재구성하여 작성했습니다. 혹시 소나기라는 곡의 작곡 비하인드 스토리나 네티즌 어워즈의 구체적인 투표 현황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단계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두 아티스트의 다음 활동 계획을 다룬 기사나 감성적인 OST의 흥행 공식을 분석한 기사를 작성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